그분도 육 세대로 열면 참가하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.
누구요? 제가 못 들었거든요. 누구?
그거는 여러분들이 뭐 결정하실 문제고.
그
<laughs>
그 마기 좋아하시고 이상해 꽃 같은 거 쓰시고 이상해 꽃 럭키 이런 거 쓰시고 그 손 조 손 저장하는 이상한 사람 있거든요.
네네. 아, 아, 누군지 알 것 같네요. 그 사람.
저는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네.
네네.
육 세대면 한다고 아 육 세대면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.
아, 저도 근데 솔직히 말해 육 세대 육십육이면은 저도 참가 무조건 좀 참가할 겁니다. 아마도.
근데 뭐 제가 저는 육 세대 육십육이면은 낄 자리가 없어 가지고. <laughs>
저도 아마 이번에는 참가하지 않을까. 한번 오랜만에.
아, 그립네요. 육 세대 육십육 잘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지금 다 없어져가지고 그립네요.
아 근데 확실한 건 육 육
근데 하면 다 나타나 그 사람들.
근데 막 그 사, 그 사람도 없잖아요.
세대
막 세피아 이런 사람도 없잖아요. 이제 잘하는 사람들.
아 그렇긴 하지. 네, 그 뭐지? 그분은 있지 않나? 그
누구요?
근데 육 세대 육십육 해도
그 두비골 좋아하시는 그분.
누구요, 누구? 아, 이거 너무 틀.
두비골 좋아 두부 두비골 많이 쓰시는 그
아, 그분은 방송 키면 가끔씩 오시더라고요.
그건 아직 해요.
이게 신기하게.
그건 아직 있어 그거는. 근데 그 옛날 사람들 뭐 찾을 필요 없이 그냥 육 세대 육십육을 열어 가지고 그냥 다 같이 새로운 유입을 하는 게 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그거 맞죠?
그냥 열어 가지고 어떻게.
근데 육십육 네네.
아니 그때 그래서 막 내가 대회 열었을 때 작년에
네.
예.
재작년인가 하여튼 열었을 때 막 소 소개글도 겁나 쓰고 그랬어. "이런 거 많이 씁니다." 이런 거 찾아가면서.
재밌겠네요.
그 뉴비들 많이 참가하라고. 뉴비들이 많이 참가했는지 모르겠지만 삼십 명 찍었습니다.
아, 부럽네요.
혼모노 대회는 뭐 하는 거죠 지금?
아, 지금 지금 방송이요?
좀 의심스럽네요.
아, 아 지금이요?
아이 지금 방송은 참가자 숫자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.
저도 전성기에는 서른다섯 명 이렇게 모이고 방송도 육십 명씩 봤지만 제가 변한 것 같습니다.
네. 그
이거는 발언할게요. 제가 변한 것 같네요.
그 아 아닙니다.
열, 열정을 많이 잃었어요, 솔직히 말해서.
그
그러니까 좀 솔직히 대회 준비가
그 주최자가 잘못한 게 아니고 룰이 잘못한 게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.
룰도 그런데 그 대회 준비도 솔
내년에 봅시다.
네,
솔직히 사 년 전에만큼 쥬썬사가 빡세게 준비하진 않았어 솔직히.
맞아요. 아, 네, 솔직히
아니 어떻게 이렇게 준비를 해.
그쵸.
그렇죠.
솔직히 저도 이제 현생을 찾아가야 될 나이기도 하고 그때는 고등학생 한 이 학년? 그때 막 신종플루 걸려가지고 학교 못 가가지고 뭐 하지 하다가 연계 그대로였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저도 인생 찾아야 되니까 <laughs> 못 하겠더라고요.
네 이제 뭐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이제 마무리하고 합시다.
네, 맞아요. 마무리, 네, 마무리 멘트 하면은 결국
네 여러분 내년에 내년에 봅시다.
네, 보정이님이 우승하셨고 내년에 뭐 자뭉열매님이 오라스 육십육 여신다고 하시니까 그것도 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
네 우승 축하드리고
예 여러분들 예.
그 결승 결과랑 상품 관련해서는 제가 이거 방송 종료하고 바로 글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
봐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다음 육육 대회 때 봐요.
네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다음 대회 때 봐요.
네, 해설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
네 개개개 기타로 갤러리도 사랑해 주세요.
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기타로 갤러리는 모르겠고요. 네, 수고하셨어요.
네.
감사합니다.